포켓TV.
안녕, 우리는 놀아줘 클럽의
건령,
창현,
혜인입니다. 와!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혜인입니다.
아니죠, 저희 둘이죠.
저희 둘이죠.
오늘 뭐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어, 오늘은요, 블랙핑크의 How You Like That? 뽀르핑 뽀르풍풍풍 안무를 알려줄 거예요, 둘한테. 재밌겠죠, 여러분?
와, 정말
와, 진짜 재밌겠다.
그럼 지금부터 블랙핑크님들의 How You Like That 안무 tutorial 영상 시작합니다. 자, 일단 손부터 알려줄게요. 일단 네. 가사가 이젠 너의 가르쳐요. 너의, 하나 바꾸면서 둘로 해.
너의
너의 하나 둘 하나 둘 둘.
둘.
여기를 쓰, 쓸어 넘기면서 이렇게.
아, 이렇게.
그렇지, 그거야. 닥터 스트레인지처럼.
설명을 잘해주시네요.
너의 하나 둘 셋. 발은 앞으로 걸어 나가면서 이젠 너의 하나 둘 셋 이렇게 하면 돼. 이젠 너의 하나 둘 셋. 오, 잘했다 잘했다. 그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그 뒷부분이 진짜 어려워. 잡아당긴다는 느낌으로 몸을 몸을 그냥 이렇게. 너의 하나 둘 셋 눈 이거. 오, 육, 칠, 팔. 이젠 너의 하나 둘 셋 잡아당기고 가운데 착 쿵, 쿵, 쿵. 아, 아, 아. 이렇게 했지? 다음에 골반을 쿵, 쿵 이렇게 해야 되거든. 미안해. 따따르르 이렇게 따따르 앞으로 먼저 하든 뒤로 먼저 하든 상관은 없는데 좀 같이 움직였으면 좋겠어. 따따르르 앞으로 쿵, 쿵. 오, 그 정도면 됐어. 오, 건령이 잘한다. <laughs> 아니, 어, twerking이라는 안무 알아? 아, 뚜, you want me, 네, 그거 알지? Up, up이 아니고 down, down이거든. 무슨 차이인지 알겠어? 이게 아니고 이거야.
아.
그 뭐야?
빠라빙 바라붕이 나올 때 앞에다가 중심을 했지. 이 상태에서 탁, 탁 약간 이렇게 하면서 중심을 탁, 탁, 빠라빙 바라붕붕붕.
빨빙 빨붕.
저 기도 좀 하고 와도 돼요?
저희가 나가서
<laughs> 이제 둘끼리 해봐. 이제 둘, 셋, 잡아당기고 탁, 나 느리게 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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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렁, 꿀렁 넣어. 고개 점프, 골반 골, how you like that? 빠라빔 바라붕붕. 이거 할 때 참고로 이렇게 하는 거 아니고 약간 사선으로 보고 빠라빙 바라붕붕붕 뭔지 알겠어요? 탁, 탁 이렇게 미는 느낌? 뭔지 알죠? 하고 떼 떼레레 쳐. 골반을 위로 총 세 번 해야 돼. 이렇게 내려가서 잡아, 잡아, 잡아 했지? 그 다음에 좀 빨라. 치고, 치고, 하, 하, 놀라, 놀라, 놀란 척해. 너 놀란 척 잘하잖아. Look at you now, look at me. Now look at me. 이게 약간 어떤 느낌이야? 어, 나 엄청 타, 핫해 이런 느낌이야. 핫해, 핫해 이런 느낌이야. 그래서 눈을 약간 뒤집어 까도 돼. 이러면서 해도 돼. <laughs> 왜 이래?
You now look at me. Look at you now look at me. How you like that now?
이거 하면서 손을 이렇게 그냥 하면 돼. Look at you now, look at me. 이발을 찍으면서 동시에 그러니까 피아노 치지. How you like that? 그치야. 다 배웠어. 요, 다 배웠어. 자, 근데 이걸 외웠는지 한번. 떼레레 돌려서 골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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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탁. Look at you, now look at me. 아, look at you, now look at me. Look at you, now look at me. How you like that now. 자, 혼자씩 한 명씩 해보자. 너 먼저 해. 네가 잘하니까. 오빠는 잘하는 사람이 먼저 하는 거야. 뭐, 너 못하면 나 중간에 같이 할게.
오케이.
셋, 넷. 그렇지! 그렇지! You go like that, 따라라. 골, how you like 치고. 떼, 따라라.
Look at you now, look at me. Look at you now, look at me.
옆으로 따라다따 나.
나 왜 갑자기 잘 되지?
아, 그래.
이제 자, 자, 골.
오, 오,
오.
빨리 많이 바로.
비비디 바비디 뭐야?
따라라 돌려 골반 나. Look at you now, look at me. Look at you now, look at me. 옆으로 따라다따 타. 이거 이제 따라다 하고 다 좋은데 이건 솔직히 안무라는 거는 처음에 잘 못해도 되는데 마지막만 잘해주면 잘한 것처럼 보이거든.
맞아.
그래서 How you like that 이렇게 쳐줘. 이렇게 하지 말고. 자, 그럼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빠른 속도로 같이 해보고 tutorial 영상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와!
아직 안 끝났어요.
와, 재밌었다.
하나, 둘, 셋 잡아당기고 타, 따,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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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 딴, 따라란, 딴, 튕기고, 튕기고. 넷, 점점 밑으로. 떼, 따라라, 돌려, 골, 딴. 기운아, 기운, 괜찮아.
어, 나 빨리 느렸어.
옆으로. How you like that now? 오.
아, 살짝 불만족.
오.
난 만족.
그래도
끝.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블랙핑크의 How You Like That 안무 배워봤는데 어땠나요? 저한테 배워보니까.
어, 제가 원래 춤을 잘 못 외우는 스타일인데 근데 이번에는 그나마 그래도 빨리 외웠던 것 같아요.
음.
어, 마음에 들어요?
처음에 할 때는 좀 이렇게 좀, 아, 이게 좀 뭐지 싶었는데 점점 점점 뒤로 가다 보니까 재밌어지고 그러니까는 열심히 재밌게 했던 것 같습니다.
야, 쌤한테도 어? 칭찬 좀 해야지. 이 <laughs> 칭찬, 칭찬, 칭찬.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아이고, 아유 감사합니다.
어, 아, 감사합니다.
아유, 혜인 선생님
감사합니다.
아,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그럼 소고기 한번 사요.
아, 우리 어, 우리 가, 가자, 우리 걸려.
갑질.
여러분, 오늘 재밌으셨나요?
앞으로도 놀아줘 클럽 많이 사랑해주세요. 지금까지 놀아줘 클럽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놀아줘. 안녕.
안녕.
빠빙 빠라붐 빠라붐
Like this, 기운.
빠라빙 빠라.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사랑입니다. 포켓TV 구독해주세요.